이야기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일단은 국군의 행사 뒷얘기가 엄청 많은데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현금 과자 민간 후원 받았다는 이야기가, 아니, 후원 받을 수 있어요. 있긴 한데 앞에 예산 부족이라는 게 들어가는 문제지.
그러니까.
아니 뭐 전시 이후 나라입니까 우리나라 지금? <laughs> 아 그리고 이거
뭐 오리 오리온에서 그 과자만 일억 원어치 뭐 후원을 받았다는데.
제 얘기 들어가기 전에 재밌는 게 제가 얼마 전에 지역을 막 다니면서 주민들 만나면서 놀란 거 두 가지.
예.
국군의 날 행사를 구월 이십육일 날 했다는 거를 잘 모르고 계시는 거.
예. 음.
또 하나는 아시안 게임을 하고 있는 걸 잘 모르고 계시더라.
음.
지금 굉장히 신기한 현상들이 우리 사회에 퍼져
음.
그러니까 오랫동안 국군의 날이 왜 시월 일일이냐.
있다.
그러니까 국군 창설일을 바꿔야 된다. 이걸 논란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구월 이십육일 날 국군의 날 행사를 한다길래 어? 나, 내가 모르는 사이에 바뀌었나? 싶어가지고 엄청 검색해봤어요.
예, 아니에요, 근데.
<laughs> 그냥 추석 때문에 당겨서.
아니, 날 받은 거예요. 날 받은 거. 제가 보기에는.
예? 아.
제 생각입니다만 그날 날을 받은 거예요.
<laughs>
둘이, 둘이 생각 일치하잖아요.
근데 이제 예, 이게, 이게 추석 연휴 때문에 이게 뭐 날짜를 당겨서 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생각해. 덕분에 국군의 날 행사를 했지만 정말 많은 국민들이 했어?
몰라.
<laughs> 네, 잘 몰라요.
예.
일단 티비도 많이 안 보고 하기 때문에.
진짜 티비 안 보시네.
네.
충! 충!
저날도 쉬어? 너 못했어.
부대 열중쉬어.
어.
어, 그거 못했다고.
음,
네.
어.
음.
알고 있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니, 뭐, 못한 걸 어떻게 성대모사를 해?
그 껌벅껌벅이라도 해주셔야지.
부대 열정쇼 원래 어떻게 해요? 부대 뭐 막 이렇게 해요?
아, 그게 아니고 앞에서, 앞에서 지휘통솔하는 저 장교가 어, 받들어 총 그러면 총을 할 거 아니에요.
아니, 편하게 하시지. 국구 통수권자가
뭐 이렇게 뭐 경, 뭐 대통령님께 경, 뭐 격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사열을 하는 거지.
그러면 그 격려를 받은 사람이 이제 훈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다 막 차렷자세로 있고 막 경례자세로 있잖아요. 그러면 조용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앞에 있는 지휘관한테 부대 열중쉬어.
응.
아,
그러면 얘가 이제
멋있게.
그렇게.
이걸 받아가지고 부대 열중쉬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윤석열이가 눈을 깜빡깜빡 합니다.
네, 딱, 딱 소리를 내죠. 쩝. 하고 <laughs> 소리를 냅니다.
그러니까 지휘관이 지휘관이 속으로 저 새끼 뭐지?
벌써 두 번째.
대충 알아서 해. 하기 때문에 그게 기, 이, 병신 같은 게 진짜. 자, 자 어쨌건 어쨌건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이 과자 현금을 민간 후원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뭐 이제 전후 국가 된 거예요. 기분이 초콜릿이야?
아, 진짜 너무 화가 났던 게 지금 예산 부족이라는 게 국군의 날 행사를 이렇게 하겠다는 게 몇 달 전부터 나온 거거든요. 근데 왜 예산이 없습니까? 국방부가 윤석열 정부 들어오고 난 다음에 가장 많이 타격받은 부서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지.
근데 지금 일조 가까이 쓰면서 국방부 옮기고 하면서 이 지금 국민의 날, 아니 국군의 날 행사까지 이 막 도로에서 행사를 하겠다고 해놓고 백억이 모자라다고 지금 민간 기업한테 삥 뜯은 거예요.
오리온 일억 원 후원, <laughs> 선물 세트 일억 원어치 후원.
근데 이전에 봤을 때 오리온은 이 현물, 그러니까 현금으로 한 게 아니라 과자 일억 원어치 이런 식이었거든요.
어? 어. 아, 아.
초코파이?
근데 이번에는 현금으로 했다,
아니야, 선물 세트 아니에요?
아, 선물
오리온 선물 세트.
오리온 선물 세트 일억 원어치 이런 거 아닐까요?
세트 일억 원.
근데 사실 일억 원이나 후원을 했는데 저 연병장에서 덜렁 제 사진 한 장 찍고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맞네, 맞네.
한 칠십 년대
예, 최소한 뭔가 좀,
맞네, 맞네.
대한뉴스 보는 기분이에요.
예, 뭔가 좀
또 있어요, 또.
초코파이 일억 원어치인가 보네요.
만들어줘야지.
건국 칠십오 주년, 건군 칠십오 주년, 이, 이것도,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건국이나 건군이 아니라고. 결국 우리 뭐 정부 수립이냐 뭐, 뭐 이런 논란이 있는 것처럼.
그렇죠.
음.
국군의 날 행사 후원, 훈련복 등 오 종, 오 점 삼억 원. <laughs> 이건 또 뭐냐, 씨.
우리나라 너무 불쌍해.
오억 삼천. 이거 민간 후원 안 받으면 없는 건가요?
어,
군복 없는 건가요?
아, 도대체 저거 뭐냐, 니들? 무슨 옷을 지금 훈련복 등 오 종, 나, 나 이해가 안 돼.
애들 옷은 입혀서 훈련하나요, 지금? <laughs>
아니, 국방 예산에 왜 우리가 우리 때는 지금 어떨지 모르겠는데 보급품으로 정해져 있거든요. 군화부터 시작해가지고 군복 두 개. 하나는 일개장이라고 합니다. 휴가 나갈 때 입는 저 깨끗한 옷, 그리고 평상시 때 입는 옷이 있고, 체육복도 지급이 되고, 양말, 팬티, 메리야스 다 지급되고, 모자 지급되고 해요.
음.
어.
총도 다 지급되고, 사오면 안 돼. <laughs> 청계천 갖고 사오고 그러는데, 아니 이게 무슨 훈련복 등 오 종을 후원했다는 게 뭐냐 니들?
어, 진짜 이상해. 군대 애들 요새 보내면 엄마한테 카톡으로 총
음.
그쵸.
사야 되니까 돈 좀 보내. 이거하고 비슷한 느낌이잖아요.
어.
그 다음 사진이 더 충격적입니다. 뭔가 보육원에 <laughs> 기증한 느낌 아닙니까?
저거
지금은 뭐 재밌는 짤 시간이에요? <laughs> 분위기가 왜 이랬어요 지금?
아, 너무 웃겨. 아, 나 이렇게 웃으면 못 나는데.
아,
<laughs>
트리플이 과자 이름인가?
아니, 이디야 커피에서 격려품을 보낸
참을 수가 없어. 이게 뭐예요?
아, 그런 거예요?
거예요. 네.
아, 거기서
아, 군인은 죄가 없어요, 여러분.
네.
저는 군인들은 죄가 없는데 심하네.
물품이,
애들 밥은 먹이고 있나? <laughs> 걱정됩니다, 진짜.
야,
아, 진짜 걱정됩니다.
아, 밥은 먹이고 국군의 날 뺑뺑이 돌렸냐고요.
참.
아.
국군의 행사 때 씨지?
네, 씨지, 에이알도 진짜 정말 황당했고.
에이알? 뭐 야, 그런데 돈 쓰더니.
이거 한번 볼까요? 저기 저 삥, 삥 뜯고 있는 장면.
부장님 안녕하세요. 전화드렸던 대한상의 땡땡땡 과장입니다.
잠깐만요. 윤석열 과장으로 합시다.
네, 대한상의 윤석열 과장입니다. 해주세요.
뭐 대한상의 윤석열 과장입니다. <laughs>
유선으로 말씀드렸던 사업을 추가로 설명드리면 국방부에서는 올해 건군 칠십오 주년을 맞아 국군의 날 행사를 성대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동행사의 시가행진 준비를 위해 약 오천 명의 장병들이 고생을 하고 있으며 기업 차원에서 물품 후원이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유,
내부적으로 긍정적인 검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이, 이, 아니 이게 문재인 정부였다면 나중에 윤석열이 수사했을걸?
좀 이해가 안 돼.
그렇죠.
했죠.
직권남용이죠.
아니 더군다나 저 회사들은 다 배임이야. <laughs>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런 거지.
네, 이것도 좀 악랄해, 악랄해 보이는 게 만약에 진짜 공식적으로 뭔가 프로세스를 거친다면 공문을 보내야죠.
그리고 세상
그러니까 이것도 문자잖아 지금.
예.
이상해요.
이런 방식으로 어떤 근거를 남기지 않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봐봐요.
이재명 대표의 성남 에프씨 건으로
다음 거. 어.
예.
한번 들이대 보세요. 이거
예.
다음 거 한번 봐봐요.
말이 안 돼요.
네, 네 그걸 주세요.
후원 총액은 얼마예요?
<laughs> 본 적이 없는 돈이지.
<laughs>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오억 구천, 오억 구백오십팔만 삼천육백이십 원입니다.
저게 오, 오, 어. 현금 지원은 없고 전액 후원 물품으로 한 건가요?
네, 현금 지원은 없습니다. 모두 물품 지원입니다.
나라사랑 카드 사업권 확보에 도움이 된다는 것도 물품 후원의 이유 중 하나가 맞죠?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나 환장하겠다. 이제 점점 범죄로 갑니다.
저거는 너무 명백한 범죄 정황인데요?
그러니까 뭔가 어, 사업권 때문에 이거는 후원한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음.
그럼 후원 안 하면 사업권 못 따는 거예요?
와, 나라가 이렇게 됐다고? 문재인 정부 때 본 적도 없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물품 후원하면은 니들한테 뭐 줄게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물품 후원은 받았습니다. 오리온도 하고 했었지만 지금처럼 예산이 모자라서 이렇게 연락받아서 뭐 물품, 현금 둘 중에 뭐 골라라 뭐 이런 식은 없었잖아요.
야, 여러분, 이, 이런 내용은 와이티엔이나 연합뉴스티비의 이십사 시간 방송에 안 나오죠. 예.
저희 그냥 지역에 뭐 정치인들도 어디 모처에 후원을 하고 싶을 때 직접 절대 못 하거든요.
음.
어떤 재단을 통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저거 뭡니까?
음.
나라에서 기업에게 직접적으로.
진짜 대단하다.
그래놓고 겉포장지는 강한 국군, 튼튼한 안보, 힘에 의한 평화 해놓고 백억이 모자라.
힘이 없어. <laughs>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속옷이 없어.
거기다가 윤석열이 그 기념사에서 했던 말 중에 굉장히 충격적인 거. 북한이 핵을 사용한다면 강력하게 응징하겠다.
뭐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북한이 핵, 핵을 사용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핵 다 전쟁 나고? 우리 다 초토화되지.
응징이고 뭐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얘는 내가 봤을 때 핵이 있잖아요. 수류탄 정도라고 생각하나 봐. 수류탄도 어마어마한 위력이 있어요.
예, 예.
수류탄 닦아가지고 이렇게 던지잖아요.
땅이 흔들리죠.
어, 논산훈련소 같은 데 가면 물속에 던지면 <laughs> 폭포수가 일어날 정도.
예, 예. 예, 예.
근데 핵이에요, 핵. 그거를 지금 그 전쟁이 안 나게 하는 게 우선이지, 상대방이 지금 독극물을 갖고 있는데 독극물 네가 나한테 먹이면 내가 너도 죽일 거야. 이게 무슨.
그리고 저는 힘에 의한 평화라는 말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평화의 힘으로써의 제압하겠다 이건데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자고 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지난까지는 평화를 위한 평화를 갔었던 거지 이게 미사일 뒤로 쏴는 나라가 하는 말 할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거기다가 힘에 의한 평화에서 힘은 우리 힘이 아니라 미국 힘이잖아요.
응. 우리 형이야.
저는 오늘 이 새날 방송을 북에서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얼마나 우리 국방부가 우스워 보이겠습니까?
이미 미사일 뒤로 쐈을 때 끝난 거예요.
아,
아, 자, 그리고 신원식 청문회를 했었잖아요. 야, 씨, 무슨 쟤도 보면은 그냥 개그맨이잖아요, 개그맨.
붕짜자 붕짜.
그거 왜 쿵짜자가 아니고 붕짜자예요. 굉장히 기분 나빠요.
그래도 인상에 남잖아요. 붕짜자 붕짜.
어, 정말 물어보고 싶어요, 직접적으로. 왜 붕짜자냐? 처음 들어본다, 나.
아니, 그러니까 그 공직자 자격이 없는 자를 그중에 최악인 사람, 예를 들면요, 국방부 장관 정도 되려면 김병주 정도 되는 사람,
음.
음.
어떤 자기 상식과 지식과 팩트와 의지가 있는 진짜 참군인 출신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진짜 국방부 장관은 다음 국방부 장관은 김병주 같은 사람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정권이 바뀌면.
주블리. 네.
근데 쟤는 지금 현역 의원이에요. 현역 의원 국방부 장관 시킨 게 사실상 거의 전무예요. 그 저거를 시켜놓고 보니까 과거에 너무 개차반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국회의원 될 줄도 몰랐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온갖 망을 문재인 모가지 딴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그 이야기인데 얘가 했던 말 중에 지금 수습을 못한 게 이런 거죠. 군 미필자는 대통령 안, 하면 안 된다. 근데 대충, 대, 대충 절충을 하더라고요.
불충한.
뭐냐면은 그 생각이 현재도 유효한데 여기서 뭐라고 혀를 길게 뽑았냐면 쎄 빠졌냐면은 <laughs> 여기서 뭐냐면 사실 그것도 윤석열 저격이에요. 내가 군대를 안 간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안 되지만 그거를 의도적으로 안 간 거. 그런 뉘앙스로 말을 하더라고. 자세히 들어보니까. 그건 뭐예요? 윤석열이잖아.
야, 방송통신위원장도 윤석열 열심히 깠던 사람이고, <laughs> 제 전적이 있어야지 저렇게 한 자리 하는데, 후회를 많이 하고 있겠네요, 저쪽에서.
네. 아. 근데 저게 신원식 후보자가 국민 필자는 대통령 자격 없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국민의힘 측 청문위원들이 그걸 이제 구제해 주느라고 엄청 실드를 많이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뜻이죠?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신원식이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면서.
머리도 안 돼 보면.
예.
쉴드 못 치고.
아니, 저건 어떻게 실드 치냐 솔직하게.
아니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어떻게 지금 현직 정치인이 오, 저 후보에 오르게 되었느냐라는 거에 이제 질문이 들어왔었는데 직속 후임이 원래 신원식이 직속 후임이 지금 대통령 경호청장 김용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형님이 하시고 다음에는 제가 하고 이렇게 된 거 아니냐라는 질문까지 나왔습니다.
음, 예. 자, 그리고 이제 원래 유승민기였던 그 질문도 오고 갑니다. 유승민 전 대표 지금 만나십니까?
안 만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모습으로 충성하려는 건 아닌지? 이런 질문들이 나왔죠.
유승민, 예, 예.
왜냐하면 유승민을 배신 때리고 나왔었는데 그 전까지는 유승민한테 굉장히 매달렸던.
예.
그러니까 처음에 저 박근혜에 대한 탄핵의 입장이 지금 아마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로 바뀌고 있습니다.
음. 음.
처음에 탄핵에 찬성했다가 유, 그 유승민하고 같이 탄핵에 찬성했다가 유승민 배신했다가 다시 윤석열 충성했다가 계속 입장이 바뀌고 있거든요.
음.
요거 케이비에스가 영상을 틀어주더라고요. <laughs> 기분 좋게 저랑 춤추면서 합시다. 남 내려면 붕짜자 붕짜.
안 내려면 쳐들어간다 붕짜자 붕짜.
붕짜자 붕짜. 신원식은 붕짜로 끝났어요. 저거. 저거 평생 따라다닐 겁니다.
붕신? 참.
저걸 자막으로 쓴 게 제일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붕짜자 붕짜는 할 수 있죠. 근데 그 저걸 자막으로 쓰닌, 썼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
아니 원래 이제 추임새로 누가 넣어주는 게 아니고 지가 지입으로 했다는
<laughs>
맞아요.
게.
자기 입으로 크게.
아. 그 붕짜자 붕짜 해명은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저 자기 자기가 스스로 왜 그랬냐에 대한 해명은 거의 안 나왔고요.
네. 근데 이거 케이비에스가 잔인하게 저렇게 헤드라인을 붕짜자 붕짜 어떻게
아.
아, 얼마 궁금해요.
해명할까?
왜 쿵짝 쿵짝이 아니고 붕짝 붕짝인지 얼마 궁금해요. 온 국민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사청문회 헤드라인을 저렇게 잡아버리더라고요.
자, 음, 그 다음에 어쨌건 여기서 이제 <laughs> 이걸 해석을 할 때 안 내려오면 쳐들어간다 붕짜자 붕짜는 내란 선동이다. <laughs> 맞잖아.
<laughs> 심각해.
내란 맞죠?
어.
맞죠?
아,
근데 내란 선동한 자가 국방부 장관 후보자야.
어,
아, 사실 우리는 진지할 필요가 있는 주제인데 저 사람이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아니라 개그맨 저기 지금 시험 보는 사람이 가까워서 그냥 웃, 웃기기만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세계 역사 최초의 즐거운 쿠데타. <laughs> 붕짜자 붕짜.
쳐들어갈 때 그냥 쳐들어가는 게 아니라 붕짜자 붕짜 <laughs> 박자 맞춰서.
예. <laughs> 붕짜자 붕짜 하면서.
어쩌다 나라가 이렇게 됐습니까?
어, 어, 어.
진짜로.
그것도 국방부 장관을 뽑는데.
아, 그 국방부 장관한테 주로 이제 정상적인 사람들 같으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훗날 국방부 장관도 직업 군인 출신이 아니거나 여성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얼마 전에 프랑스 국방부 장관 여자였잖아요. 군대 안 갔다.
그렇죠.
그러니까 민간 통제 때문에, 문민 통제 때문에 그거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현재 상황의 남북 대치 상황이라고 하면 정말 평생을 어떤 안보에만 신경 썼던 사람들이 자기 가치관을 갖고 어떻게 하면 나라를 잘 지킬 것이냐. 문재인 정부 때 기억나요? 육군 참모총장 출신 서욱 국방부 장관 같은 사람들? 그냥 군인이잖아요.
예.
정치적으로도 그 관심도 별로 없, 없어 보이는. 근데 저런 태극기 부대 출신 똥별 하나를 국방부 장관 만들려다 보니까 붕짜다 붕짜가 돼버려요. 그러면 이게 씨발 무슨 국, 국, 국군의 날 행사를 보면 이제 앞으로 붕짜다 붕짜 하겠다. <laughs> 받들어 붕짜다 붕짜.
아.
<laughs> 아, 나 씨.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날 방송은 북에서 보지 말아야 됩니다. <laughs>
아, 나 정말 어디 골라도 어디 희한한 것들만 골라오는 정말 정말 대단하다 진짜.
아, 정말 부끄럽습니다.
근데 가장, 가장 가짜는 건 그거라니까. 윤석열은 부동시 의혹에 대한 해명을 해야 돼요. 사법시험 보려고 시력 조작해서 군대 안 갔다는 의혹이잖아요. 그런 자가 광화문 그, 그 넓은 대로에서 이러고 자빠졌는데 우리 같은 사람 보고 싶냐고.
그렇죠. 예.
부대 열중쉬어도 못하고.
음.
그리고 강한 군대 어쩌고저쩌고 해. 너부터 군대 갔다 와 임마. 희한한 놈들 진짜. 최소한 군대 갔다 온 사람들 입장에서 여성들 군대 이야기 하면 안 돼요. 전 제가 생각했을 때 남자의 군대 생활은 가족을 대표해서 하는 거라고 봐야지 여자는 가고 남자 그렇게 보면 안 되지만 어떻게 하나같이 쟤네들은 그러냐고.
그렇죠. 예. 예. 음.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겠죠. 정말 이 정신이 <laughs> 제대로 박힌 사람 보기가 힘든데 통일부 장관은 또 뭐라고 그랬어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주권을 행사하면 나라가 무정부 상태가 된다.
무정, 무정, 음.
이런 분하고 아주 호흡이 잘 맞을 만한 국방부 장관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 새날 구독, 좋아요, 멤버십, 에이아르에스.
에이아르에스 일팔칠칠 공육이구.
네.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